첫 번째 최고의 외식 메뉴 왕십리 곱창 골목에 위치한 제땡 곱창입니다.
음.
제땡 곱창.
어, 제땡 곱창.
자, 이곳은요 평일 주말 관계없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웨이팅은 기본이에요.
야,
네.
아, 기본입니다.
맛집
맛집 기본이에요.
더군다나 이제 원래 예약, 포장, 배달 안 하는 집입니다.
네. 네. 원래 맛집들이 그래요.
그냥
자신 있으니까.
맞아.
그 아, 그러면 원래 가야만 먹는 식당인데 이제는 집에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다.
자신 있잖아요. 맛집들이 그래.
여기 밀키트가 이렇게 나온다. 아, 제땡
네.
어, 제땡 곱창.
곱창.
이곳이 전통 있는 그 왕십리 곱창 골목에서 흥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음.
어.
우선 무조건 당일 도축한 한우에 곱창만 사용하고요. 도축장이 쉬는 날 가게도 쉬어.
우와.
도축장이 안 해? 나도 안 해.
어허.
우와.
도축장이 안 하면 안 하는 거예요.
신선하지 않으면 아예 장사를 안 하겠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신선한 곱창을 삼백 도가 넘는 화덕에서 초벌을 싹 합니다.
오.
음.
기름기 겉에 그 잡내를 싹 잡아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이걸 그대로 직배송. 그러니까 이게 맛이 있겠지. 이게 맛이 없겠습니까?
맛이 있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긴 말 필요 있습니까? 뭐 사실 곱창 매니아예요.
와. 네.
그리고 곱창 초심자.
네. 초신자.
음.
아, 오늘 중요한 건 이 두 사람의 입맛을 모두 사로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쵸.
제일 관건이죠.
과연 그렇죠, 그렇죠. 바로 구워보시죠. 네.
아.
자,
두껍네, 판이.
야.
미리 좀 달궈놔야 되죠.
넣어요. 네, 달궈야죠.
그만.
제가 또 우리 또 사랑하는 동생들이 또 나왔으니 구워드려야죠.
아, 언니.
제가 곱창 핵 매니아로서
우와.
전문가, 전문가.
저는 곱창 없이 못 살아요.
뭐가 매니아 아니에요? 매니아 아닌 거?
깻잎, 상추, 아스파라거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약간 야채 쪽이 약간 약하시네.
아, 또 믿음이 가는 손길이에요, 우리 윤아 씨가.
근데 그거를 왜, 왜.
네.
어, 한번 들으라고.
자, 버터를 살짝.
어.
아니, 근데 곱창 자체도 기름이 많은데 왜 두르시는 거예요?
이 집 곱창은요, 기름을 충분히 내서 이 바삭하게 튀기듯이 굽는 게 팁이에요.
오. 오.
요게 핵심입니다.
버터가 들어가서 맛없는 음식은 없어요.
맞아.
그렇지, 그렇지.
네. <laughs> 그냥 맨밥에도 버터만 넣어도 맛있거든요.
어. 아, 그렇지.
요런 팬 같은 게 이렇게 붙을 수 있으니까 또 이렇게 곳곳을 다 이렇게
아하.
아, 맞아요.
너도 사랑해, 너도 사랑해, 다 사랑해줘야 돼.
아.
자, 여기는요, 보통 곱창 하면 염통부터 먹잖아요.
염통 올려야죠.
음.
하지만 no no no.
뭐죠?
곱창부터 갑니다.
아, 곱창 먼저 올려?
아, 바로 가나요?
아유, 아우야, 아우야, 아우야.
아, 이거 맛있겠다. 저거 어떻게 맛없어?
야, 이거는.
야. 세상에. 세상에. 많이 넣네.
이야.
아유, 곱창.
근데 색다르다. 되게 버터에다 이렇게
그러게.
그니까, 그니까.
구운 모습 비주얼 자체가 색다르다.
아,
언니 현기증 나요.
자, 보이시죠? 곱창이 튀겨지듯이.
아.
와, 대박이다, 진짜.
이쁘다, 낫다.
근데 사실 여기는 이제 신선한 곱창만 쓴다고 하는데 그런 구별법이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 일단 그 곱창 색깔이 있습니다.
네, 맞아요.
빛깔을 봐야 되는데 연분홍빛에다가 광택이 좀 흘러야 돼요.
아.
그러면 이제 신선한 곱창.
음.
아, 그리고 이제 곱을 봐야 돼요. 곱을 봐야 하는데 곱이 꽉 차 있다. 요, 요런 게임 끝이에요. 요런 게임 끝이에요.
어.
보여드릴게요. 진짜 신선한 곱창은 구우면 구울수록 통통해져서 제가 손 살짝 세게 눌러볼까요?
바로.
그럼 이렇게 튀어나와요, 곱이.
어우,
보이시죠? 요 곱,
어!
오.
곱 나오는 거.
이야.
요 귀한 거 빠지면 안 돼. 요거, 요거, 요거.
아, 진짜 곱나 곱 많다.
이야.
와, 아, 오늘 겁나 좋군.
우와. 아, 곱나
어.
아, 겁나 좋군.
좋구만.
아.
대창은요, 또 양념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살짝 양념.
어머, 너무 신기해.
짜잔.
와. 와.
야, 냄새 봐.
와, 아, 또 우리 보나 씨가 대창을 좋아하신다고 하니.
음흠.
자, 여기다가 이제 조금 천천히 익으니까 감자, 감자 이렇게 몇 개 올려주고.
어머, 저거 뭐야, 감자?
자,
아.
부추도 올려야 되지 않나요?
고추 원하세요? 올리는 거.
네!
아.
오케이.
자, 오늘 우주소녀님들만 위하여
자, 원하니까, 원하니까
네네.
감사합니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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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원하면 다 올립니다. 자,
자, 보면은 기름이 엄청나죠?
네네.
네!
제가 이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 집의 특징이요.
어.
염통을 이 기름에 튀기듯이 빠르게 하라라락 해서 먹는
네!
또
거예요.
하라라라.
염통도, 아, 이거 색깔 봐.
자, 보세요. 가운데 기름에 들어갑니다.
우와! 네!
아, 자, 아, 자, 염,
아우! 아우!
이거, 야, 이거는, 이거는 프사다.
제 에스엔에스 각이에요.
아, 저거 맛있겠다.
아, 진짜 이쁘게 구웠다. 염, 염통이 진짜 단백질 덩어리예요.
아, 이거는 살 안 쪄요.
기름이 하나도 없고. 아, 버터를 그렇게 넣고?
맞아.
<laughs>
<laughs>
아니에요. 요즘 그 저탄 고지 아시죠?
그렇죠?
저탄고지.
버터!
응.
그 지방이라서 다 몸에 좋은 거예요.
이야, 좋다. 갑자기 죄책감이 싹 사라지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자, 이미 염통은 익었고요.
야, 커, 야, 커팅식 갑니다.
야, 꽉 찼다.
갑니다.
꽉 찼어.
아우, 난 작게 안 잘라요.
싫어다, 싫어해.
아, 꽉 찼다.
아니, 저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그렇지.
튀긴 건 뭐든지 옳아요.
그렇지, 그렇지.
야, 곱봐.
와우, 대박인데.
어.
나 대창.
맛있어 보여가지고.
아, 대창 오랜만에 만나는데, 나도.
오, 아우, 아우.
아.
야, 이 대창 곱봐.
대창은 겉은 약간 좀 바삭하게 해서.
아니, 가위로 다 안 잘려.
어, 이거 봐.
한 방에 안 돼.
자, 이게 이제 우리 보나 씨가 좋아하는 대창.
와, 진짜 통통해.
전 이렇게 두꺼운 대창 진짜로 처음 먹어봐요.
어, 진짜 두꺼워.
진짜 처음 먹어봐.
대박이야.
자, 해서
아름다운 한상이다.
한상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아이, 브라보.
산주에 곱창이 나올 줄이야. 우주소녀 만세네요.
아, 저는 외하날한테 너무 감사합니다.
네?
누구야?
외하날.
왜 하나리 뭐야?
외식하는날.
아, 아,
아, 외하날. 어, 외하날 좋네요.
네.
왜 하나
어,
외하날.
좋다. 왜
외하날
왜 하나?
하나.
외하날.
감사합니다.
I can do anything you like. I can do anything you need. And I got a better body than the magazines you read. None of them.